안녕하세요, 방구석 고수입니다. 자, 아, 오늘은 무기술에 대한 어, 어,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대부분 보면 이제 맨손 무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기로 넘어가는 게 어, 순서상 맞거든요. 예. 근데 이제 맨손 무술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제약은 좀 있어요. 음, 상대를 제압을 할 때 파괴력이나 아니면 이제 효율성이 조금 떨어진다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보면 어, 맨손 무술은 경기적인 요소가 크다고 뭐 생각하죠. 예. 자, 경기적인 요소가 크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치명적으로 사람을 뭐 한 번에 제압하거나 뭐 죽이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제압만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맨손 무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맨손 무술만 해서는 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자, 그 이유는 어, 맨손 무술을 하기 위해서는 어, 대부분 뭐 신체적 능력, 그리고 힘, 뭐 담력, 그리고 뭐 작전 개념도 있어야 될 거고요. 자, 이제 그게 생기면 그 다음부터 하는 것이 진짜 예, 호신 능력을 기르는 것이라고 봅니다. 자, 뭐 방구석에서 하시는 분들이야 뭐 재미삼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이걸로 뭐 경기하거나 뭐 선수를 할 건 아니잖아요. 아, 하지만 어 이제 실제로 호신술을 쓰고, 그리고 내가 그거를 가지고 어 나의 호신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자 한다면, 아, 그거는 꼭 거기에 무기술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제 그거는 시대적 흐름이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봐도 조선시대 때도 봐도 어, 여자들은 은장도라는 걸 차고 다녔고 남자들도 장도를 차고 다녔죠. 예, 그리고 각 집에는 활과 창과 칼, 뭐 총만 빼곤 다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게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걸 보면 무조건 맨손 무술만 고집할 것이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뭐 무기별 잡는 법, 그리고 어떻게 잡는 게 더 효율적이고 왜 이렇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명 단봉술이라고 하는 거. 자, 단봉술은 거의 이렇게 생겼죠. 예, 이렇게 뭐 길어봐야 뭐 손바닥에서 조금 더 크죠, 그렇죠? 뭐 이렇게 잡으면 요 위에가 이제 손바닥만큼만 남는 거니까. 예. 자, 이거는 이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 단봉보다도 짧아요. 삼 단봉보다도 훨씬 가볍고요. 그래서 한 손으로 휘두르기가 좋죠. 그래서 이거랑 비슷한 무기는 바로 이런 거죠.
칼. 자, 이거는 뭐 장난감이지만, 자, 뭐 대부분 이제 식칼이나 회칼 정도, 뭐 식칼이나 회칼 정도의 크기, 길이죠. 뭐 여기서 조금 더 길고 짧을 수는 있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대부분 한 손으로 쓰죠. 자, 이런 무기들이 위험한 이유는 음, 다 한 가지죠. 뭐 찔리면 뭐 들어간다, 뭐 벤다, 이걸 떠나서 이런 무기가 가장 위험하고 무섭다고 생각이 드는 건 어느 각도로 오길지를 잘 모르는 거죠. 예. 대신 단점은 짧잖아요. 짧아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로 붙어야지만 쓸 수 있다는 거. 예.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 이제 이런 걸 가지고 겨루기를 안 해보기 때문에 거리감이 좀 헷갈린 거죠. 예. 거리감이. 거리감이 헷갈리다 보니까 먼저 여기에 날 서 있는 부분, 뾰족한 부분 이런 거를 상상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위압감을 느끼고 거기에 제압을 당하는 거죠. 하지만 뭐 똑같이 이런 거 들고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겠지만 뭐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무기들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죠. 한 손으로, 한 손으로 들고 이렇게 손목이나 팔꿈치를 이용해서 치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길어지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친절하게 제가 손잡이를 감아놨죠. 이렇게. <laughs> 예. 자, 이렇게 요 정도 되는 길이는 보면, 어, 뭐, 어, 이렇게 여기 한 손잡이 부분 정도 들어간다고 치고, 손에서, 예, 손에서 잡는 부분 빼고, 여기 손 크기, 남은 나머지 한 뭐, 전완근 정도의 길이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조금 길어요. 근데 이제 이때부터는 한 손과 양손을 쓸 수 있는 개념이 약간씩 바뀝니다. 자, 그거는 그때부터는 이게 무게감 때문에 한 손으로 쓰는 거에 대한 부담이 조금씩 오기 시작하는 거리가 바로 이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정도가 됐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한 손으로 화려하게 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 삼 단봉이 한 요 정도 되죠. 쭉 빼면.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볼트가 박혀 있고, 사람들이 삼 단봉 좀 우습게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아, 삼 단봉으로 머리 맞으면 박살납니다. 예, 구멍 뚫려요. 예, 굉장히 무서운 무기죠. 예. 그리고 이제 이 휴대하기도 좋게끔 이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죠. 그쵸? 예. 근데 이런 걸 가지고 훈련을 한번 해봐야, 근데 그것도 잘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한 손 정도로 휘두르기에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때부터는 요렇게 짧은 칼, 요런 짧은 칼보다는 약간은 변환을 하는 동작이 점점 느려지기 시작하죠. 요거는. 자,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무게가 무거워졌다. 이게 무게가 무거워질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자, 이런 거죠.
자, 이제 조금 뭐 거의, 어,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조금 이제 무게가 무거워질 수 있죠. 이제 무게가 무거워지면 이렇게 자꾸 휘두르기는 좀 어렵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얘가 뭐 휘둘러 보면 아실 거예요. 하면 이게 변환이 안 됩니다. 한번 치면 휘잉 하고 이쪽에서 반대로 갈 때 엄청난 힘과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두 손으로 잡는 게 나오죠. 이렇게. 예. 자, 그럼 두 손으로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뭐 이렇게 잡아야 되나? 이렇게 잡아야 되나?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잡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뭐 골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잡고 야구 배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잡죠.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일본식 검도를 보면 이렇게 잡죠. 예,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는다고 하는데 뭐 그거는 뭐 모르겠습니다. 근데 도끼를 혹시 진짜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패보신 분들이 있다면 어, 아시겠지만 어, 힘을 쓸 때 여기 이제 도끼날이 있다고 치고요. 도끼날까지 이렇게 손 올려서 치는 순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때리죠. 예. 그때 손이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통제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들고 치면 목표를 못 맞추니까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하면 정확히 목표물을 때려서 장작을 부시는 거죠. 근데 뭐 이거는 뭐 그 정도까지 힘이 쏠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 손이 살짝 벌어져 있다가 뭐 오므려졌다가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 두 손으로 이거를 조정을 해야지 한 손을 쓰기 시작하면 요거는 굉장히 좀 힘들지 않은가. 한 손으로 쓸 수 있는 기술은 찌르기 정도? 예. 아니면은 뭐 결정타를 날려서 머리를 한 대 빡 때릴 때 그럴 때 쓸 수 있을지 몰라도 두 손으로 쓰는 것이 훨씬 상대를 제압하는 게 쉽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거죠. 자, 이게 이제 뭐 전형적인 뭐 칼, 칼에 여기 이제 보면 고동이죠, 고동이. 여기 뭐 손 있고, 뭐 대부분의 칼이 뭐 우리나 일본이나 뭐 서양이나 다 대부분 다 이렇게 돼 있죠. 예, 칼날의 길이가 이렇게 있고 그 밑에 손잡이 이렇게 달려 있죠. 자, 그래서 대부분 잡을 때 위와 아래를 이렇게 잡죠. 예. 그러니까 중간에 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거리가 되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어, 도끼 같았으면 이렇게 안 들겠죠. 이게 없겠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 고동이가 있는 이유는 칼이 이렇게 와서 여기를 칠 때 이게 없으면 여기 손을 베겠죠. 그렇죠? 이렇게 예, 칼막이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예, 칼막이를.
칼날이 왔을 때 이렇게 칼막이를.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요 고동이를 중심으로 여기 끝에를 잡고 이렇게 잡죠. 자, 이게 바로 이제 칼을 쓸 때의 방법이죠. 뭐 저도 이거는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칼은 같은 경우는 찌르기만 하는 게 아니고 뭐 베기도 해야 되고 뭐 치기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걸 쓰는데, 어 예전에 그 갑옷을 뭐 투구를 박살내는 어 칼들 같은 경우는 엄청 무겁잖아요. 예, 완전 쇳덩이잖아요, 그냥. 왜냐하면 이제 뭐 갑옷이 경량화되고 단단해지면서 칼로 아무리 찌르고 아무리 베도 이게 베어지지가 않으니까 그냥 충격파, 뭐 철퇴같이 무겁게 만들어서 그걸로 막 때려가지고 머리를 박살내는 거죠. 예. 어, 뇌진탕으로 쓰러지게끔 하든 어쨌든 그런 무거운 무기를 쓸 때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런 목검 같은 경우로 나와 있는 것도 무게가 가벼운 게 있고 무거운 게 있는데, 뭐 직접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우, 여기 팔꿈치 여기 관절이 다 나가는 느낌이 나요. 예, 굉장히 심하게 했을 경우에는. 그래서 어, 이제 무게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이런 식으로 잡는 게. 근데 이제 만약에 이걸 가지고 겨루기를 한다. 자, 현재 일본 무술, 일본 검도도 이걸로 겨루기를 하진 않죠. 예, 뭘로 하냐면은 죽도로 하죠. 나무로 만든, 대나무로 만든, 이렇게 엮어서 만든 글로 죽도로 겨루기를 하는데, 보면 이거보다 훨씬 가벼워요. 뭐 조금 무거운 것도 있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경기에서 쓰는 죽도는 굉장히 가벼워요. 예. 그래서 그걸로 굉장히 빠르게 때리죠. 예. 막 이렇게 막 뭐, 뭐 손목 머리 막 때리고, 이런 걸 가지고 어, 호신 능력을 기르려면 적어도 앞에 부분에 설명한 것처럼 잡는 거에 대한 개념이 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잡는 게 좀 되면 몸이 안 다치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먼저 잡는 거를 가지고 이거를 한 손으로 해야 되는지 양손을 써야 되는지를 본인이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이제 이걸 몇 번 해보면 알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를 들고 막 한 손으로 막 휘두르잖아요. 몇 번만 휘두르지 않아도 이제 팔꿈치가 아파오죠. 아, 그러면 아, 이거는 두 손으로 해야 되겠구나. 근데 이거를 뭐 나는 힘을 기를 거야 그러면서 막 억지로 막 하게 되면 이제 엘보가 오죠. 뭐 테니스 라켓 들고 치면 이제 여기 아픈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엘보가 오면 거의 안 낫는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예, 그냥 평생 쭉 그냥 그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땐 이렇게 짧은 거를 가지고 연습을 하고, 예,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짧은 걸로 뭐 이렇게 들고 연습을 하다가 조금 길지만 가벼운 거, 그걸로 다시 연습을 하고 겨루기를 하고, 그러다가 나중에 체력 단련용으로 이렇게 단단한 거, 무거운 걸 들고 멋있게 휘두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단봉술까지 했잖아요. 칼을 들고 다닐 수 있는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대검 뭐 이런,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좋죠. 예, 한 번에 뭐 빼내기만 해도 뭐 거의 이기는 거잖아요, 이건. 그쵸? 대신 만약에 이거를 뭐 진짜 철검을 들고 다닌다 그러면 뭐 빼는 순간 바로 신고 당하겠죠. <laughs> 예. 그리고 가지고 다니는 것도 좀, 예, 뭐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뭐 이거 보고 이제 가지고 다니고 뭐 그러고 싶으신 분들은 자제하십시오. 예, 그거는 칼을 빼는 순간 무조건 법적으로 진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나무를 가지고 내가 만약에 어, 길을 가다가 어, 저쪽에서 흉기를 든 사람을 만났을 때, 아, 내가 이걸로 저 사람을 제압을 할 수 있을까? 항상 그 생각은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요즘에 뭐 강력사건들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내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런 일을 닥치면 어느 정도 수습이 돼요. 적어도 도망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아, 너무 평화롭게 그냥 뭐 아무것도 몰라? 예, 그러면 뭐 조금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할 때 이렇게 잡고 하는 모습과 이렇게 잡고 하는 모습의 그거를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예. 근데 대부분은 보면 이렇게 잡고 하는 게 힘은 더 강력할 수는 있어요. 근데 힘을 조절하고 정확한 타격 부위를 때리고 어, 몸에 무리가 덜 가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양손과 한 손을 번갈아 써야 된다는 거, 예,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어, 한 요 정도의 뭐 보면은 어, 삼 단봉 정도의 길이죠. 자, 요 정도의 길이에 어, 비싼 돈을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무기술을 계속 올리겠습니다. 근데 무조건 근데 겨루기가 돼야 됩니다. 예. 뭐 화려하게 만들고 그리고 뭐 봐서 이쁘게 만드는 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대신 그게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동작이 과연 많고 복잡한 것이 좋은 건가, 예, 그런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동작은 간단해요. 간단하고 뭐 별것도 없는 것 같이 보이죠. 근데 가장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거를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하나씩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잡는 것이 효과적이었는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